고대 그리스의 트로이 전쟁의 불씨가 된 헬레네가 있고 중국에 침어나간 폐월수화의 4대 미인이 있다면 신라에는 수로부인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수로부인은 얼마나 아름다웠던 것일까요? 삼국유사 기이편에 실린 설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로부인 설화는 두 가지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루는 성덕왕대의 순정공이 강릉태수로 부임해 가다가 바닷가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수로부인은 천길 벼랑 위 철쭉꽃을 갖고 싶다며 그것을 요구했지만 사람들은 사람이 오르지 못하는 곳이라 하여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때 암소를 끌고 가던 한 노인이 꽃을 꺾어주며 이런 노래를 지어서 바쳤습니다. 자줏빛 바위 가에 잡은 암소 놓게 하시고 나를 아니 부끄러워하시거든 꽃을 꺾어 바치오리다. 이 노래가 바로 유명한 헌화가입니다. 이튿날 순정공 일행이 임해정이라는 곳에 다다랐는데 이때 해룡이 홀연히 나타나 수로부인을 바닷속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를 본 한 노인이 백성들을 모아서 노래를 부르고 막대기로 언덕을 치면 부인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일러주었습니다. 순정공은 노인이 시키는 대로 하였고 해룡은 정말로 수로부인을 돌려주었습니다. 그 노래는 이렇습니다. 거북아, 거북아, 수로부인을 내놓아라. 남의 부인을 약탈해간 죄가 얼마나 큰가. 내 만약 거역하고 내다 바치지 않으면 그물을 쳐 잡아서 구워 먹으리. 이 설화에는 흥미로운 대목이 두 군데 있습니다. 먼저 수로 부인의 말입니다. 수로 부인은 철쭉꽃과 얽힌 설화에서 저 꽃을 꺾어다 줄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말하고 해룡과 얽힌 설화에서는 칠보궁전의 음식이 맛있고 향기롭고 깨끗하여 인간 세상의 요리가 아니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수로 부인의 태도가 대단히 흥미롭지 않나요? 사람이 발붙이지 못할 곳에 핀 철쭉꽃을 꺾어다 달라고 하고 해룡에게 납치되어 바닷속을 다녀왔으면서도 몹시 태연합니다. 다음 대목은 해룡 설화에서 노인의 말입니다. 노인은 옛말에 여러 사람의 입은 쇠도 녹인다고 했으니 이제 바다의 짐승인들 어찌 여러 사람의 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습니까? 마땅히 부근 사람들에게 부탁하여 노래를 지어 부르며 몽둥이로 바닷가 언덕을 치면 부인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말과 노래에 대한 인식이 흥미롭게 드러납니다. 이를 바탕으로 수로부인 설화에서 주목되는 문학적 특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로부인의 인물 형상입니다. 앞서 인용했던 대목에서도 언급했듯 수로부인은 절세미인의 외모를 지녔을 뿐더러 독특한 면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되는 점은 수로부인의 주도성입니다. 수로부인은 철쭉꽃을 가져오라고 당당히 요구하고 해룡에게 납치되어서 바닷속에 끌려갔음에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노심초사하던 순정공 앞에 나타나 용궁 자랑을 늘어놓는데 이로 인해 비자발적이었던 용궁서사가 자발성을 획득하며 일종의 모험담이 되어버립니다. 이를 남성적 시선과 결부해 본다면 생각할 만한 지점이 생깁니다. 순정공의 남성적 시선에서 규정하여 걱정한 수로부인의 모습과 실제 수로부인의 태도는 현저히 다릅니다.
이는 남성적 시선으로부터 벗어나 여성 주체의 긍정적 모색을 시도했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말과 노래에 대한 인식입니다. 수로부인 설화의 기존 연구 중에는 헌화가와 해가에 대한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 헌화가와 해가는 남녀 사이의 애정, 역사적 정치적 맥락 혹은 신화적 주술적 요소를 중심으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주목하고자 하는 지점은 헌화가와 해가의 구체적인 의미 해석이 아니라 설화 속에 등장하는 쇠도 녹이는 여러 사람의 입이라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노인의 말처럼 여러 사람이 부른 노래는 해룡이 수로부인을 돌려보내게 만들었습니다. 말과 노래가 현실 세계에 실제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주술적 인식과 연결되지만 언어와 예술이 지닌 집단적 감흥력과 실천적 힘을 보여주는 대목으로도 읽을 수 있습니다. 한국어와 K-팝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오늘날 수로부인 설화는 우리에게 통찰을 건네어줍니다. 삼국유사의 수로부인 설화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게 읽힐 수 있습니다. 수로부인의 인물 형상은 남성적 시선에서 규정된 여성과 실제 여성을 생각해보고 더 나아가 여성과 남성의 구분을 넘어서 타인을 규정하는 생각의 틀에 대해서 고민해보게 해줍니다. 그리고 말과 노래가 가진 힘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유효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 사람의 의지와 감정이 모이고 그것이 언어와 예술로 발화될 때 세상의 흐름을 움직일 수 있는 실질적인 힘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이 그러합니다. 따라서 수로부인 설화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닌 지금 이곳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말을 건네는 살아있는 이야기입니다.